네, 안녕하세요. 매일 육 분 영어 권필샘입니다. 자, 오늘도 네, 필수연에 가볼 건데요. 어제 말씀드렸듯이 feel을 이용해서 가볼 거예요. 날짜 확인부터 갈게요. TGIF, Friday네, Friday, May 네, twenty-fourth, twenty twenty-four. 자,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할 오늘 필수 연어는요. 자, 향수를 느끼다 요겁니다. 여기서 향수는 여러분들 perfume, 네, 그 향수가 아니고요. 향수병, 그 향수를 느끼다예요. 그래서 어, 외국에 나가 있거나 아니면 현재 외국분인데 한국에 있는 분들이 가끔 이런 향수를 느끼죠. 네, 그래서 요걸 알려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. 정말 많이 쓰니까 네, 알아두세요. Feel homesick, homesick. 이 homesick가 바로 향수병이라는 뜻이에요. 향수병. 그래서 feel homesick 하면 향수를 느끼다 이런 뜻입니다. Feel homesick. Feel homesick. 사실 저도 이제 어, 외국을 조금 나갈 생각을 좀 하고 있거든요. 이제 아이도 어느 정도 컸고 이제 제 영어를 경험을 조금 더 살리고 싶어서 막 그런 생각이 드는데 자, 가장 두려운 게 바로 이제 homesick예요. Homesick가 생각보다 어, 자주 오고 많이 온다고 하더라고요. 오래 살아본 사람들도 외국에서. 그래서 이게 조금 두려운데 어떻게든 뭐 이겨내겠죠. 아무튼 feel homesick 하면 향수를 느끼다입니다. 자, 이걸 왜 가져왔느냐? 제 친구가 지금 미국에 가 있어요. 네, 현대 로보틱스에서 이제 어, 지금 과장 자리를 맡으면서 어, 차장이군요. 차장 자리에서 그래서 지금 현지에서 어, 일을 맡고 있는데 이 친구가 예전에는 유학도 가고 막 이렇게 했는데 이제 그때는 이제 결혼 전이니까 그때는 그런 걸 좀 못 느꼈는데 지금 이제 딸도 있고 가족이 있다 보니까 그런 걸 좀 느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요즘에 이 친구가 어, homesick를 좀 느끼고 있다. 그래서 그걸 내용을 가져왔습니다. 자, 누가 느끼고 있습니까? My friend겠죠. My friend. 어, 느끼고 있는데 my friend는 바로 he로 바꿀 수 있는 삼 인칭 단수니까 feels가 돼요. Feels homesick. 그 다음에 요즘이니까 어, 오늘은 뭘로 할까요? 어, nowadays로 할게요. 자, 그래서 이게 뭐 요즘이라는 것도 다양하게 막 분류를 해놓거든요. 그냥 여러분들 그냥 크게 차이 없으니까 편하게 쓰셔도 돼요. 자, 어, my friend feels homesick nowadays. 그래서 내 친구는 요즘 네, 그 향수를 느끼고 있습니다. My friend feels homesick nowadays. 뭐 nowadays, uh, recently, um, these days 뭐 이런 것들 그냥 편하게 쓰세요. 요즘이란 느낌으로 그냥 쓰시면 돼요. 네, 요거를 사실은 이게 기간별로 이렇게 나눠 놓긴 하거든요. 근데 그렇게 쓰실 필요 없고요. 그거 언제 다 따져요. 그냥 이렇게 nowadays, 뭐 these days, recently 해도 다 알아들으니까 그냥 쓰시면 됩니다. My friend feels sick, feels homesick Nowadays. 그래서 요즘 어, 제 친구를 생각하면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내일 또 만나요. 주말이네요. 바이바이. 네, 여러분.